전체적인 색깔은 좀 자연 계열이 좀 짙어 보여져요. 그래서 혹시 동점자가 발생을 해서 비슷한 학생들 중에서 누구 한 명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자연 계열이 조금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저희가 이제 영상을 한 100여 개 정도 3월 달부터 업로드를 했었는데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많이 달아주셨는데 일일이 제가 답변 드리기가 좀 힘들어서 오늘은 그동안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달아주셨던 댓글들에 대한 질문의 답변을 좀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과 학생의 학부모님이고요. 그리고 고대 통계나 성대 글로벌 융합을 학추로 지원을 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전과목 등급이 1.5등급이네요. 근데 고려대나 성균관대는 전체 교과 성적을 다 반영을 하죠. 수학이 상대적으로 2등급대 조금 낮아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는 3합 7로 충분히 충족 가능하고요. 그리고 경제 수학, 그리고 비교과 활동은 행정, 사회 계열로 맞춰져 있네요. 일단 고려대학교는 1.5등급이 혹시 공통이나 일반 선택 과목, 즉 이제 등급으로 산출되는 과목 기준으로 계산을 하셨다면 진로 선택 과목까지 포함을 해서 다시 한번 산출을 해보셔야 돼요. 고려대학교는 지금 진로 선택 과목까지 전교과를 반영을 하고 있어서 다시 한번 산출을 해보시고요. 비교과가 행정 사회 계열로 맞춰져 있는데 큰 문제는 안 됩니다. 고려대학교 통계학과는 인문계열로 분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정경대학 안에 경제, 행정, 통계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행정, 사회 계열로 맞춰져 있는 비교과 활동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성균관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성균관대가 이제 작년에 혹시 작년 입결을 확인하셨다라고 하면 지금 작년에 희망하시는 전공의 입시 결과가 50% 컷이 1.51등급, 그리고 70%가 1.55등급이었고요. 그리고 그 전년도도 50%가 1.65, 그리고 70%가 1.80등급이요. 그리고 성대 다른 계열 학과들도 대개 1.5등급에서 한 1.7등급 정도 사이에서 지금 합격권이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등급 지표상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보여져요. 근데 다만 글로벌 융합 학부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세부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게 뭐 인공지능이나 데이터 사이언스, 그리고 이제 뭐 컨텐츠 이쪽 계열로 culture and technology 이 계열이 선택이 되어 있어요. 사실 인문 자연 계열을 이 구분을 좀 하기는 어렵긴 한데 전체적인 색깔은 좀 자연 계열이 좀 짙어 보여져요. 그래서 혹시 동점자가 발생을 해서 비슷한 학생들 중에서 누구 한 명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자연 계열이 조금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댓글에 고려대 수시 내신 1.7인데 사학과를 넣고 싶어요. 학추나 일반 전형 중 어디로 넣는 것이 유리할까요? 4, 8은 못 맞출 것 같습니다.
당연히 사학파를 맞출 수 없다면 자연스럽게 고학교 추천 전형으로 지원을 해야겠죠. 그리고 방금 제가 고대를 설명드렸지만 이 1.7등급이 이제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 기준인지 그리고 전체 진로 선택 과목까지 다 반영을 한 성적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작년에 고려대학교에서 발표했던 입시 결과는 고려대학교 산출 기준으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입결이 대체적으로 1.3에서 1.5등급 정도에서 형성이 좀 되는 편이었거든요. 그리고 재작년에 비해서는 확실히 입결이 많이 상승을 했어요. 제가 작년에 영상에, 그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을 때 고려대학교는 무조건 입시 결과가 상승할 것이다. 그전 연도에 비해서. 왜 그러냐 하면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 방식이 변경이 되었어요. 어떻게 변경되었냐면 2013학년도까지는 진로 선택 과목에서 A 등급을 받으면 먼저 1점을 줍니다. 1.0을 주고요. 거기에 더해서 A 등급의 비율, 학생의 비율을 계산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A 등급이 40%를 받았다라고 하면 그 과목은 1.4등급으로 계산을 해요. 근데 대부분의 진로 선택 과목의 A 등급 비율이 50%를 넘어서죠. 기본적으로 1.5등급 이상을 이제 깔고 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2013학년도에는 입결이 생각보다 낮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고, 작년에는 A는 모두 1등급 처리해줬어요. 1.0 처리를 해준 거죠. 당연히 수치상으로는 올라갔어요. 아마 올해 고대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진로 선택 과목까지 모두 고려해서 다시 한번 산출 계산식을 돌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질문인데 학군지 2.1 고대 공과대학 학우 가능할까요? 미적, 기하 확통, 그리고 고급 수학 이수하였고 물리는 이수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했네요. 일단 학군지 2.1등급 고대 공대는 올해 써보셔야죠. 일단 면접이 없어졌기 때문에 써보셔야 되는 거고, 왜냐하면 면접이 없어졌기 때문에 사실 최상위권, 특히나 화학 생명 베이스인 학과들이 대표적일 텐데, 이제 의과대학이나 메디컬을 준비했던 친구들은 지금 올해 고대가 면접이 없어졌기 때문에 납치 가능성이 생겼어요. 그래서 좀 지원할 것을 주저하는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2.1등급 학군지라면 써보셔야 되고, 물리를 이수하지 않았던 부분이 학과 선택에는 좀 제한이 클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공과대학에서 화학, 물리를 거의 가져가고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화공, 신소재, 뭐 에너지 이쪽 계열은 사실 화학, 물리가 거의 필수인, 만약에 생물을 이수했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화생 위주의 학과로 지원을 하셔야 되는 거고, 뭐 생명과학대학에 있는 학과들, 그리고 이제 보건 쪽에 속해 있는 바이오 시스템이나 그런 학과들을 지원을 하셔야 되고, 바이오 의공학과는 물리가 권장 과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